안녕하십니까, 로또 7인방입니다. 로또950회 당첨 예상번호 선정을 위한 기본자료 분석 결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949회 결과를 한번 보겠습니다. 949회는 14번, 21번, 35번, 36번, 40번, 44번, 그리고 보너스로 30번이 당첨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들이 예상했었던 당첨 예상번호에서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44번 하나밖에 당첨이 되지 않았고, 그나마도 제가 마지막 무료 조합을 드리면서 아무래도 이건 좀 아니겠다 싶어서 번호를 35번을 아웃시키고 34번으로 대신 번호 그 배열을 했는데, 공교롭게도 그 35번이 이제 당첨이 나왔습니다. 나름대로 바꿔야 되겠다는 생각은 예상되는 그 기간별 그룹에서 1주차나 3주차가 이번에 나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나올 수 있겠다고 생각했던 3주차에는 4개 중에 3개밖에 없었고 2개밖에 없었고, 2주차에는 6개 중에서 무려 4개나 35까지 포함해서 4개나 포함됐었던 수라 이러저런 고민 끝에 바꿔야 될 만한 부분을 3구간에 있는 번호들 중에서 34와 35번을 바뀌었는데 그게 당첨이 나온 그런 상태입니다. 하여튼 요새 별로 성과가 없습니다. 그러고도 또 기가 막힌 거는 그 번호들만 좀 빼가는 그런 듯한 모습입니다. 예를 들면 3주차 4개 중에 예상되는 구간이라 3개를 선택했는데 그 3개 빼고 나머지 하나가 버린 그 하나에서 당첨이 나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물론 6주차는 6개 예상했던 그 구간이라 4개가 있어서 그 중에 2개를 선청을 했는데 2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반반하자 반타작을 한 꼴이 됐습니다. 이런 것들이 뭔가 하여튼 전체적인 그 큰 그림에서는 쫓아가는 것 같은데 지금 세부 항목 선택하는 데서 어딘가 지금 계속 에러가 있다고 하는 그런 느낌을 계속 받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 내용들을 항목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들이 선택했던 전체적인 선택과 제외수의 문제입니다. 일단 저희들이 그 949회는 구간별로 보면 1구간을 선택을 했고, 기간별로 보면 최근 당첨수를 선택을 했습니다. 부분이 예상됐던 큰 그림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결과를 보면 최근 당첨수에서 세수가 아닌 두수, 그 대신에 단기 미출수에서 세수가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기간별에, 구간별에서도 3대 2대 2를 예상했었는데 전혀 달리 1대 1대 4라고 하는 이런 그림 형태로 나왔습니다. 뭐 전체적인 그림상에서도 좀 빗나갔고, 그 다음에 항목별로 보게 되면 9그룹 분류표에서는 당첨 예상 그룹이라고 생각했던 3그룹, 5그룹, 9그룹 뭐 배열을 했습니다. 배출을. 근데 이제 그렇지 않은 부분으로 봤던 부분에서 이제 8그룹에서 두 수나 이제 당첨이 나오는 이런 형태가 됐고, 15셀 분류표에서도 보면 물론 저희들이 전략적으로 3구간을 버리고 3구간을 제일 약하게 봤기 때문에 3구간을 그 제외 그룹을 두 개나 선정하고 갔는데 그 14셀에서 40번이라는 부분이 당첨이 나왔습니다. 또 한 가지는 당첨이 예상될 거라고 했던 부분 4개의 셀이 있었는데 2셀, 4셀, 8셀, 그리고 15셀, 그 4개의 셀 중에서는 15셀에서만 당첨 번호를 출연한 그런 결과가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셀에서 9주, 8주 뭐 이렇게 되는데도 불구하고 참 안 나오는 그 구간들은 정말 불공평하게도 꽤 오랜 시간 안 나오는 좀 그런 결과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단자리표. 단자리에서는 우선 예상했었던 단자리 4번대에서 2개가 출연이 됐고 6번대에서 1개가 출연한 그런 상태입니다. 뭐 전부 다 출연할 수는 없는 거니까 어쨌든 그렇게 해서 반타작은 했다고 생각이 들고, 뭐 그러니까 단자리 때에서의 그 출연 예상 그룹은 뭐 그럭저럭 좀 됐다 맞았다 뭐 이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좀 더 그 디테일하게 좀 보게 되면 중심 구간, 관심 구간입니다. 먼저 구간별 분류해서 보면 저희들이 예상했었던 3대 2대 1이 아니라 2대 1대 4, 1대 1대 4라고 하는 그런 결론으로 나오면서 여기 이제 다시 한번 3구간이 빨갛게 칠해져야 될 판이 됐고, 그 다음에 기간별 분석에서는, 기간별 예상에서는 저희들은 3대 2대 1, 즉 최근 당첨수를 3, 단기 미출수를 2, 뭐 장기 미출수 하나 정도 예상을 했었는데 결론은 이 역시 3대 2가 아닌 2대 3으로 이 뭐 그 기간별 분류에서는 어차피 A와 B의 싸움입니다. A와 B. A의 3으로 갈 거냐, B의 3으로 갈 거냐. 여기 물론 C의 장기 미출수에도 3이 나온 적이 있긴 합니다만은 이건 아마 거의 저희들이 그를 예상하고 갈 수는 없는 거고 결론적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기 미출수들은 전체적으로 데이터 값들이 다 곧 나올 것만 같은 그런 모습새로 돼 있기 때문에 뭐 어차피 그 중에서 자제를 하는 것이지 어느 번호든지 나오는 것이 이상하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그 번호들을 다 잡아서 매일 가보니 여기 보시는 것처럼 기케야 둘, 하나 뭐 안 나올 때도 있고 뭐 이러다 보니까 장기 미출수는 선택적으로 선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 번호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다 보니 가로 세로 분류표에서는 그 가로에서 일단 1라인, 그 다음에 4라인이 제외수가 됐고, 세로에서는 3라인과 4라인, 그리고 6라인이 제외수가 됐습니다. 뭐 매번 이렇게 폭망할 때마다 나오는 결과입니다. 지금 여기서도 보시면 세로 라인에 가장 많이 그 번호를 그 예상했었던 부분이 3라인과 6라인인데 세로에 4개씩, 더더군다나 이 34번과 35번이 바뀌면서 그 숫자가 더 늘어났는데, 그 가장 많이 들이댄 세로의 3라인과 세로의 6라인이 제외수가 됐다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러다 보니 저희들이 폭망을 하는 거고, 이게 맞아떨어지면 대박을 내는 거고, 뭐 그런 결과론적인 얘기긴 합니다만은 어쨌든 이런 상태입니다. 어쨌든 이 가로 세로 분류표에서 가로와 세로의 제외수 라인 둘 이상 갖고 가는 거는 변함없이 일어난 이런 현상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 것을 내용으로 949회에 대한 기본자료 분석 결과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또 7인방이 당첨 예상번호 선정하는 과정은 이러나 저러나 그 한 방을 기대하기 때문에 항상 동일한 방법으로 동일한 그 과정을 거쳐 선택을 합니다. 한번 들어보시는 것이 훨씬 편하시라고 생각합니다. 자, 먼저 큰 분류부터 작은 분류로 쫓아 들어가겠습니다. 첫째, 관심 구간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의 이 모습이 지금 이러한 형태로 지금 진행을 해왔습니다. 큰 그림으로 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로 볼 때 그 3이 나왔던 개수도 뭐 볼 수 있을 것이고, 또 그냥 몇 개가 나왔는지 토탈로 당첨이 전부 몇 개가 나왔는지도 계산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 10주까지를 보든 17주까지를 보든 지금 현재 어쨌든 제일 많이 나와 있는 부분이 3구간 되겠습니다. 3구간 3부록. 그러니까 3부록을 제외한 나머지입니다. 물론 2부록, 여기서 1부록과 2부록으로 비교하자면 1부록보다는 2부록이 훨씬 적게 나왔습니다. 근데 말입니다. 묘하게도 이 로또에서 이 2부록은 이런데 자주 끼질 못합니다. 그냥 어떨 때 집중적으로 한 번씩 나와서 적당히 숫자를 남하고 맞출 뿐이지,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는 상태에서는 잘 나오지 않는다고 하는 부분이 제가 갖고 있는 선입감입니다. 그러다 보니 그 950회도 그 구간별 비율을 1부록, 2부록, 3부록을 3대 2대 1로 가지고 가야 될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을 제가 하는 겁니다. 이제 여기서 3, 2, 1이라는 의미는 전체적으로 보면 저희들이 18수를 지금 선정하고 있기 때문에 3이라는 의미는 9개에서 10개 정도를 가지고 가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나머지에서 9개나 8개를 가지고 간다는 뜻입니다. 뭐 어떻게 보면 이상론적으로는 그냥 3이라는 숫자, 3이라는 구간에서 9개를 선택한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더 쉬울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저희들이 하는 최종 분석에서 결과치를 그렇게 이제 끌고 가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기간별 분석을 해보게 되면 뭐 상황이 점점 그렇습니다. 이건 뭐 자꾸 얘기해 드려봐야 단기 미출수, 여지껏 나와 있던 자기의 개수 대비 나와 있는 10주간의 그 당첨률이 16.7%입니다. 근데 모든 이 로또에 관련된 모든 번호들의 그룹의 형태는 평균값이 13.3%입니다. 13.3%, 즉 45분의 6. 그런 면에서는 최근 당첨수라고 하는 이 집단은 뭐 보시다시피 많이 처져 있습니다. 그래서 950회도 기간별 분류에서는 A, B, C로 나올 때 3대 2대 1을 다시 한번 갖고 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15셀 분류표. 일단은 기본자료 분석에서는 각 그 블록, 5개의 블록마다 큰 그림으로 봐서 각 블록마다 제외수 하나, 추천수 하나를 선정했습니다. 우선 제외수는 1블록에서는 뭐 제일 많이도 나왔고, 나름대로 제일 많이도 나왔고, 또한 평균값에서도 더 많이 나와 있으니까 뭐 5셀을 정하는 건 당연해 보이고, 그 다음에 2블록 이 구간에서도 제일 많이 나온 것 중에서 그 다음에 최근에도 어느 정도 집중이 돼 있는 6셀을 선택하는 것이 그렇게 뭐 이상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 밑에 여기서 나온 거랑 지난주에 나온 셀로는 7셀인데 7셀은 지금 보시다시피 상대적으로 좀 더 나와야 되지 않나 이런 불공평이 있는 겁니다. 그리고 3구간에서는 역시 제일 많이 나와 있고 또 지난주에도 두 개나 출연을 시킨 12셀을 제외수로 갖고 갑니다. 추천 그룹은 뭐 어쩔 수 없이 2번 무려 10주가 이제 당첨이 안 나온 꼴입니다. 9주 당첨이 안 나오는 8셀. 그리고 3구간에서는 3블록에서는 뭐 골고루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그렇게 장기간 미출되는 부분이 없습니다만은 지금 현재로 볼 때 그 한동안, 그러니까 최근 5주 사이에 가장 그 당첨이 적게 나온 15셀을 추천 그룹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그 다음에 9그룹 분류표 되겠습니다. 9그룹 분류표. 이 중에 어차피 뭐 3개 정도 안 나올 거니까 한 개만 선택해 봅니다. 뭐 이런 그림에서는 얼핏 보면 7그룹이냐 8그룹이냐의 문제인데 지난주에 나왔고 그 앞에 주도 나왔으니까. 지금 7그룹 같은 경우 지금 6주째 당첨을 내고 있습니다. 6주째. 8그룹 같은 경우는 지금 한 2주 2주 간격으로 좀 잘라져 있는 상태입니다. 물론 전체 그 50회 기준으로 보면 8그룹이 당첨이 제일 많긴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coughs> 당첨이 많이 나왔으니까 이제 쉴 때도 됐다고 하는 부분도 있는 겁니다. 근데 어쨌든 최근에는 숫자는 5개는 동일합니다. 최근 5주 사이의 개수는. 근데 어쨌든 연속으로 6주 정도가 지금 당첨이 나온 7그룹을 일단 제외수로 저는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추천수로는 1부록에서 지금 2주 사이를 2주를 좀 쉬고 가고 있는 그 그룹이 두 개가 있습니다. 1그룹과 2그룹. 근데 1그룹은 최근 5주 사이에 한 4회 정도가 당첨이 됐고, 여기서 1그룹은 5주 사이에 1회 정도 당첨이 된 바 있기 때문에 2그룹보다는 1그룹이 좀 더 가능성이 있지 않느냐라고 저는 생각하는 것이고, 2부록에서는 지금 개수로 보면 이 6그룹이 제일 적게 나온 그룹이긴 한데, 문제는 최근 5주 사이에 6그룹은 4회나 당첨을 냈고, 5그룹은 지난주에 이제 오랜만에 한번 당첨을 낸 이런 꼴입니다. 그러다 보니 5그룹을 추천 그룹으로 일단 생각을 해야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싶습니다. 물론 이런 결과들은 최종적으로 데이터 값 보면서 다시 이거 비교할 겁니다. 그 다음에 단자리 제외수입니다. 이거 10개 그룹이 있으니 이것도 4개는 안 나옵니다. 뭐 단자리 부분은 의식적으로라도 가급적 제외수라는 거를 고집하지 않으려고 생각합니다만은 일단 그림상으로 보이는 부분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7주 연속 나오고 있습니다. 아니 5주 연속 나오고 있는 끝자리 제로 부분이 제외 그룹이 돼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실제적으로 최근 5주 사이에 끝자리 0번대만 7번이 나온 지금 이런 상태라 다른 그 끝자리 비해서는 나와도 엄청 많이 나온 그런 그 그룹 되겠습니다. 그래서 추천 그룹으로는 먼저 5주째 당첨이 나오고 내지 못하고 있는 단자리 2번대를 일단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6, 7, 8, 9에서는 어떻게 보면 이 부분에서 그 단자리 6번과 단자리 9번을 관심 구간으로 일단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토탈 전체 나온 누계치로 보면 끝자리 9는 50주 기준 21번이 나왔고 끝자리 6은 26번이 나온 상태입니다. 뭐 둘 다 상태다. 그래서 일단은 저는 전체적인 누계수에서 아직 숫자가 좀 상대적으로 모자라는 끝자리 9를 추천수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여기서 말씀드리는 봐야 될 부분 아마 6번 때도 끝자리 6번 때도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선택, 그 그룹 분석을 통한 선택을 하다 보니 전체적으로 16수가 이제 제외된 그런 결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류표를 보고 지금 기간별 분류표를 작성해 보니까 여기에 이제 또 하나의 문제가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이번 회차에 예상되는 기간은 1주차와 3주차, 그 다음에 5주차와 9주차를 일단 예상을 하고 있는데, 물론 이 최근 당첨수에서 저희들이 이 제외, 이게 많이 나온 것들을 제외하다 보니까 제외수에 많이 걸리는 부분이 있기는 합니다만은, 지금 여기서 이제 1주차가 문제가 되는 겁니다. 1주차 6개, 그리고 예상하고 있는데 지금 무려 이미 다 4개가 지금 제외수가 되는 형태가 되고 지금 2개밖에 후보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뭐 3주차에 5개 중에 3개 정도 남은 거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제 5주차가 또 문제입니다. 5주차가도 이번 주에는 예상되는 그 그룹인데 4개 중에 1차 기본자료 분석에서 물론 4개, 3개가 날아간 delete는 이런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좀 다시 봐줘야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 뭐 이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어쨌든 요새는 제가 제일 그 관심 있게 새로 지금 그 일종의 선별을 하는 기준으로 보고 있는 것이 중심 구간입니다. 근데 아직 그 적용하는 것이 이제 지난주에 그 앞에 그 다음에 지지난주에서 한 2주 정도 적용을 해봤는데 그 적용하는 방법을 조금은 달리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냥 무조건 그 구간에 해당되는 거를 전부 선택하다 보니 우선 숫자도 많은 데다가 조금 물론 뭐 그래 봐야 어차피 계속 요 사이에 이래도 한 개 저래도 한 개 두 개 뭐 이거밖에 안 되니까 말씀드리기도 애매합니다만은 어쨌든 구간적인 그 9개 구간이 설정이 됩니다. 그 중심 구간을 따져놓고 보면 그 9개 구간에서 선택하는 어떤 이제 그런 방법론의 점이 보이는데 어쨌든 그런 걸 적용해서 최종 18수에 대한 결과는 수요일 아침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